제가 ASMR 잘 할 수 있을지 이거 들으면서 미주원 분들이 들으면서 주무셔야 되는 거잖아요. ASMR이 그런 거잖아요.
맞지.
그러면은 막 앨범 이런 소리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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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야 되고 그래야 되나?
약간 앨범 구매 욕구 나게 해야지.
사실 지금 옆방에서 ASMR 지금 어떤 팀이 하고 있죠?
맞아요. 지금 유리랑 아이워스.
아이워스 팀? 아이워스 팀이 지금 찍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진짜 못해요.
언니 잘할 것 같은데?
진짜요? 이 정도 말하는 건 괜찮아요? 이 정도 톤?
맞아요.
원래 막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 그런가요? 그쵸? 이게 그치? 이게. 저는 이렇게 답답해서 말을 못해요. <laughs>
저 이제 어른 같지 않나요, 이제? 저 이제 21살이라고요.
아니 우리 그러니까 우리 지금 나이가 지금 몇 살이야?
저도 20살이에요.
자, 다들 자기소개.
자, 저는 21살입니다. 저는 20살입니다.
저는 22살입니다.
저는 17살입니다.
아직 풋풋하다. 아직 아기다.
17살입니다.
자, 마지막. 네.
저 그리고 사실 비올레타 앨범을 10장을 서점에서 산 적이 있어요.
10장?
네, 사비로.
뮤직비디오 때 이렇게 이렇게
그것도 잘 나왔어. 맞아.
한번 다시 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ASMR 너무 좋잖아요, 우리 쌤.
맞아요.
아,
맞아. 우리 ASMR 되게 자주 봐요. 특히 유진이랑 제 방에서 ASMR 소리가 자주 들립니다.
특히 저는 사실 그 모습에 집중하거든요. 소리보다는 솔직히 모습이 좋아요.
맞아요.
그래서 뭔가 그게 좋은데 언니는 약간 소리 위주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들으면서 자고 약간 초콜릿 자르고 이런 거.
유리.
네?
사투리 버전.
아, 뭐야?
사투리. 이건 사투리 버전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ASMR 버전 찍었잖아요.
그쵸.
근데 기분이 어땠어요?
아니, 저희가 사실 ASMR이 두 번째잖아요, 지금.
아, 맞아요.
아, 언니요. 그럼.
아, 왜요?
아, 진짜 부끄러워요.
아, 미안해요.
ASMR을 두 번째 찍었는데도 너무 약간 아마추어처럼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웃음소리가 나서 이렇게 꾹 참았어야 됐는데 못 참고 그냥 웃어버렸다거나. 근데 재밌었어요?
아니, 사실 그렇죠. 웃음소리를 꼭 참을 수가 없었던 게 제가 너무 웃겼기 때문이죠.
<laughs>
아이, 좋아하네. <laughs> 죄송해요. 저희는
아이워스 팀입니다.
A팀입니다.
네.
네, 저희 씨앗팀이라고 하죠.
씨앗팀, 씨앗팀.
저희는 약간 꽃봉오리가 되기 전 씨앗팀인데요. 저희가 왜 씨앗팀일까요?
되게 단단하고 우리가 약간 씨앗이 바탕이에요, 여러분.
아,
그러게. 강한 사람들이네.
약간 씨앗이 뿌려져야지 꽃봉오리가 피는 거잖아요.
아, 그럼 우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Oh my goodness.
뻔뻔하다.
그거 누가 드렸어?
제가
아, 진짜요? 네, 좋은 거 가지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되게 열심히 찍기도 했고 이번에 특히.
그리고 앨범 구성이 너무 알찬 것 같아요. 정말 다시 봐도 너무 좋아요.
너무 알차요. 맞아.
너무 좋아요.
언니 어땠어요? ASMR?
저는 ASMR 재밌었어요.
네. 저도요. 저는 그 개인적으로 ASMR 너무 좋아해서 맨날 자기 전에 네, 봐요.
맞아요. 희동이. 저도 ASMR 먹방 자주 보는 편인데.
저도 먹방.
그죠? 그래서 같이 보잖아요.
네.
마라탕 먹방.
네. 아, 마라탕.
이전도 저희 ASMR 듣고 푹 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들으면서 주무세요.
네.
근데 우리 좀 시끄러워서.
뽀뽀하고 싶다. 설렐 뻔했어.
<laughs>
아, 그러니까 좀 갈수록 약간 시끄러워지긴 했어.
코바람 많이 느린 것 같아요.
<laughs>
초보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좀 더 늘어올게요.
네.